시대는 바뀌었다. 새로운 기회의 땅으로 초대. 아키텍트 랜드 오브 엑자일.
예, 언리얼 엔진 5 그래픽 존나 좋거든요. 요게 이제 10월 말 정도 아마 오픈할 건데 5월 17일 날 사전 록록 뜨면은 아마 공방에 랑쪽이 <laughs> 나올 겁니다.
장벽 너머 마주하는 새로운 기회의 땅, 아키텍트의 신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
아주 먼 옛날 그 세계를 지배하던 거인들은 신이 되길 꿈꾸면서 거대한 탑을 세웠습니다.
세계관에 대한 설명.
하지만 그 탑의 꼭대기가 하늘에 닿던 날 세계가 멸망했고 거인들도 자취를 감췄죠.
이거는 잠깐 치우고.
시간이 흘러 인류는 그 유산을 토대로 그 문명을 재건하고 탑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 버려진 땅에 도착하는 것에서부터 아키텍트 이야기는 시작됩니다. 사실 요즘 MMORPG가 경쟁에 치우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교류도 적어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돈을 쓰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게 없다라는
어?
기존 MMORPG의 첫 번째 지역인 칼바람 황무지 같은 경우에는 유저들이 처음으로 마주하게 되는 버려진 땅의 구간인 만큼 황량하고 위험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에 초점을 두었고요.
이벤트? 형들 들어본 적이 없을 거야.
두 번째 지역인 거인의 정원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대비되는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서 탁 트인 평야와 숲을 베이스로 푸르르고 경쾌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.
그래픽 개진다. 막 벽도 타고 막 그러더라고.
이 외에도 거대한 랜드마크가 매력적인 세 번째 지역, 겨울 느낌이 물씬 느껴지는 설산 컨셉의 네 번째 지역 등 다양하게 환경들을 즐기실 수 있게 준비했으니까 아키텍트에서 직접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니야. 오딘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.
킬로미터 정도의 하나의 거대한 월드로 구현을 했고요. 이 넓은 seamless open world를 단순히 환경이라든가 몬스터만으로 채우기에는 아쉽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유저 여러분들이 지역 구석구석을 돌아다녀 보실 수 있도록 그 탐험 요소를 곳곳에 추가해 두었습니다. 필드 전역에는 한 100여 가지 이상의 실제 공략이 필요한 요소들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.
봐봐, 벽 타잖아.
각 탐험 요소들은 비행이나 퍼즐, 특수이동 같은 기믹을 통해서 다채롭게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.
아, 비행이 있네. 뭐야, 수영도 해?
캐릭터나 NPC 의상에 대한 즐거움도 빠질 수 없잖아요.
아니, 캐릭이 졸라 이쁘더라고.
아키텍트도 여기에서 영감을 많이 받았습니다.
유튜브 좀 많이 이거
오.
인류의 근원에 대한 탐구라던가.
뒤져봤는데
캐릭터의 복식 같은 경우에는 유럽, 고대 아시아, 중동, 엘프 같은 유저분들이 이제 굉장히 익숙한 그런 문명권들을 떠올리실 수 있게 포커스해서 제작을 했고요.
옷이 많네, 룩이.
비행 중이거나 탈 것을 이용해서 이제 이동할 때 뒷모습도 굉장히 이제 신경 써서 디자인을 했고요.
캐릭터 관련된 걸 내가 어디서 봤는데. 전사, 마법사, 전투사제, 암살자, 사냥꾼 5개야? 게임 화면이, 아, 근데
운동적으로 앞에서 같이 공격도 하고 전투도 하는, 맞아요. 암살자는 두 개의 짧은 단검을 가지고 엄청 스타일리시하게 싸우거든요. 멋진 공격, 멋진 스킬들이 최고 장점. 사냥꾼.
그냥 재미가 없는데 보면 볼수록 또
존나 멋있네.
가장
호마가 진짜 이쁘네.
아키텍트가 색다르게 느껴졌던 점은 무엇이 있을까요?
약간 hack and slash 느낌이 있어가지고 모아서 잡는 재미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.
우리가 내
컨텐츠 중에 네. 퍼즐도 맞추고 그리고 비행 시간도 재고 이런 컨텐츠들이 딴 데는 못 봤었던 것 같아요.
그렇다면 사전 등록이 시작된다면 보상으로 어떤 걸 받고 싶으세요?
저는 멋진 코스튬이 갖고 싶습니다.
완전 저희가 상상 못하는 건 깜짝 선물 같은 거.
아키텍트에게 응원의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.
화이팅! 네, 저도 플레이 해보니까 너무 재밌어가지고요. 빨리 이제 정식으로 출시가 돼서 친구랑 다 같이 게임을 꼭 하고 싶습니다. 화이팅!
지금도 게임이 괜찮지만 좀 더 보완하면은 더 좋은 게임으로 갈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.
하나, 둘, 셋, 아키텍트!
시대는 바뀌었다. 새로운 기회의 땅으로 초대. 아키텍트 랜드 오브 엑자일.
다른 거 다 거절했는데 이거는 하고 싶더라고.
면모들도 많이 녹여냈기 때문에